반갑습니다, 여러분. 카람 김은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islam의 품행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어, 성격, 훌로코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은 어, 품행, 아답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이 어, 품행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무슬림들이 어떤 어, 매너를 보내, 어, 보, 보여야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관한 지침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처음에 알아볼 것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참 어, 어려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선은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좀 살펴보면은요. 하디스에 의하면은 그분께서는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전승자의 그런 기록에 의하면은 어, 무함마드께서 말씀하시는 그 낱말의 숫자, 숫자도 셀 수 있을 정도로 천천히 말씀을 하셨고요. 이제 그렇게 천천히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듣는 상대방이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그분께서는 중요한, 중요한 일이, 중요한 내용을 말씀하실 때는 세 번 반복해서 말씀을 하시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아주 위대한 웅변가이셨는데요. 그분께서는 아랍어로 자와미 칼림이라고 해서, 자와미 칼림이라고 하면 적은 단어로서 풍부한 내용을 구사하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항상 감동을 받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요. 어느 날 금요일 어, 합동 예배 설교를 하실 때 그분께서는 지옥의 무서움에 관해서, 그 불지옥의 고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불지옥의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사다카, 즉 자발 예배, 아, 자발 어, 희사금을 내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그 얘기를 듣고서 어, 좌중에 앉아있던 여성들은 자신이 갖고 있던 팔찌, 금반지 이런 걸 다 어, 사다카로 낼 정도로 어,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언변은 아주 출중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말을 하는 이렇게 어, 방법도 중요하지만은 그 내용, 내용이 어떤 내용이어야 하는지에 관해서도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islam은 훌륭한 말을 하는 것을 어, 상당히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꼬란에서 말씀하시기를, 아, 꼬란, 꼬란에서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앗طayyi바tu lit-tayyibin, 즉 훌륭한 말은 훌륭한 사람이 가지는 것이다. 즉 훌륭한 사람은 훌륭한 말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디스에 의하면은 칼리마투 따이바 사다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훌륭한 말은 선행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훌륭한 말은 islam에서 바라보는 가장 훌륭한 말은 샤하다입니다. 즉 하나님 이외에는 경배받을 존재가 없고 무함마드는 그분의 사도이시다라는 이 샤하다, 증언, 신앙 증언이 가장 훌륭한 어, 그런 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한 꼬란에 의하면은 선행을 실천하면서 나는 무슬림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 무슬림의 말이 아주 훌륭한 그런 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훌륭한 말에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종류가 바로 조언입니다. 조언. 어, 하디스에 의하면은 이, 어, 종교는 조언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조언의 위치가 islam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 조언이라는 것은 조언을 듣는 사람이 잘 되기는, 잘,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심정에서 건네는 모든 어, 좋은 내용의 말을 뜻합니다. 그렇지만 이 조언이라는 것은 대부분, 대부분의 경우 듣는 사람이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그 조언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단점이 언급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어, 조언을 건넬 때는 조심해서 어, 건네야 되는 된다고 그렇게 islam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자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하신 조언의 내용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븐 오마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어렸을 적에 입교를 하셨고 청년, 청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강한 그런 신앙심을 보였던 분이었는데요. 그분이 어, 이븐 오마르라는 그분이 밤중에 어, 드리는 밤중 예배를 드리지 않았었어요. 밤중 예배라고 하면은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에 일어나서 어, 드리는 자발 예배를 뜻하는데요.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이븐 오마르가 그런 밤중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어, 조언을 그 이븐 우마르에게 조언을 했는데 이렇게 조언을 하진 않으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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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이븐 우마르, 네가 지금 예배를 안 드리니까 어? 밤중 예배를 안 드리니까 밤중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니? 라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요. 약간 돌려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얘기하셨냐면은 만약 이븐 우마르가 밤중 예배를 드린다면 그 이븐 우마르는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 될 것이다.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넌지시 그렇게 조언을 건네셨고, 그 조언을 받은 이븐 우마르는 그 조언에 뜻하는 바를 이해를 하고서 그 조언을 들은 이후부터 결코 밤중 예배를 놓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상대방의 기분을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이제 조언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조언의 방식 중에 하나는 어, 실명을 언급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실명을 언급하지 않는 것도 조언의 훌륭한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조언을 건네실 때 어, 어떤 특정한 어, 행동만을 언급을 하고 그 사람의 이름은 언급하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지금 현사, 현 시대에서 이러한 그런 그 무함마드의 그런 훌륭한 품성을 어, 적용을 해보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단체 방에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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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이러 이러한 행동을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어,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렇게 조언을 하는 것은 절대 어, 권장되지 않는 방식이고요. 항상 개인적으로 조언을 하거나 어, 단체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의 행위는 어, 올바르지 못하다, 이렇게 간접적으로. 네, 지금까지 알아본 것은 어, 어떻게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어, 지금 제가 또 강조를 하고 싶은 것은 어떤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관해서도 조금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islam에서는 어, 지옥에 들어가는 그런 구체적인 이유에 관해서 두 가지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입술 사이에 있는 것과 우리 다리 사이에 있는 것 때문에 지옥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어, 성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는 아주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말을 할 때, 말을 하기 전에 이것이 정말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한 번 더 그런 어, 검토해보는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한데요. islam에서는 여러 가지 어, 부정적인 그런 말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험담이라고 해서 아랍어로는 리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험담이라는 것은 제삼자가 지금 제, 저와 그 청중이 아닌 제삼자가 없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 듣기 싫어하는 내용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언급되는 내용이 진실일지라도 상대방 제삼자가 듣기 싫어하는 내용이라면은 언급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삼자가 그 삼자의 잘못이나 단점이 있을 경우는 그 사람에게 직접 가서 어, 조언을 건네야 되는 것이지 어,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누구누구는 이렇게 했더라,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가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islam에서 철저히 금지되는 행위입니다. 꾸란에서는 이 어, 험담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예를 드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은 죽은 형제의 살코기를 먹기를 원하는가 라고 반문을 하셨습니다. 즉 어, 제삼자의 그런 부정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것은 그 삼자를 죽이고 나서 죽어있는 그 형제의 살코기를 뜯어먹는 그러한 아주 위험한, 아주 참담한 행위라는 것이죠. 그래서 islam에서는 이런 험담을 철저히 금지를 하고 있고요. islam은 또한 거짓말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islam에 관해서 이제 나쁜 그런 정보를 퍼뜨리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slam에서는 타키야라는 게 있어서 거짓말을 해도 된다. 그리고 뭐 islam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거짓말이 허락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꾸란과 하디스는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거짓말은 금지됩니다. 꾸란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야 아이유할라지나 아마누 따kullah 와 쿠누 마'as-sadiqin, 즉, 오 믿는 자들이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직한 자들과 함께 있으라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직함은 우리 무슬림이 지켜야 될 의무사항인 것이죠. 그리고 하디스에 의하면은 여러분들은 정직해야 하노라. 정직을 통해서 그대들은 어, 선행으로 인도될 것이고 선행을 통해서 그대들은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정직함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말을 하고 사실과 반대되는 그런 언급, 모든 것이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은 세 가지 경우에만 선의의 거짓말이 허락이 되는데요. 그 세 가지 거짓말이라고, 세, 세 가지 경우의 거짓말이라고 하면 첫 번째, 전쟁 시, 전쟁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어, 사이가 나빠진 둘 사이를 중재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어, A가 그러는데 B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 라고 함으로써 A와 B를 서로 중재시켜주고 사이를 좋게 하는 그런 목적일 경우에는 A가 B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말을 함으로써 그런 중재를 어, 허락하는 그런 경우고요. 나머지 마지막 경우는 이제 부부지간, 부부지간에 두 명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 대화에서는 거짓말이 허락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아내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그런 반찬이 있는데 반찬을 먹어보니 맛이 없어요. 그렇지만 어, 반찬 정말 맛있네. 어, 정말 이 반찬 만드느라고 수고했어 라고 거짓말을 할, 할 때 이런 거짓말이 islam에서 허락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거짓말을 제외하고는 거짓말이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말을 해서는 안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어, islam에서 권장하는 품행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